안녕하세요. 좋아하는 걸 리뷰하는 남자 조리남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 맥그램 오버휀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맥그램 오버휀다는 올 초 1월 정도 출시했고요. 정말 순정틱한 느낌으로 제작되었는데요. 더 폭이 큰 오버휀다도 준비 중이라고 하니 좀 더 오프로드 스타일의 느낌을 바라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굴곡이 딱 맞는 디자인으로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요. 후면부도 라인을 보시면 차체 굴곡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버휀다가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차이가 웅장해진 느낌이 상당히 강하게 듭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있을 때와 없을 때와 비교 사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느낌이 다르죠? 가격대는 한 30만원 전후 정도로 알고 있고요. 지금 제 타이어가 허브 스페이스를 끼지 않은 타이어인데 순정 옵셋이 약간 있는 상태로 약간 돌출형인데 오버휀다 안쪽으로 들어감으로써 오히려 더 안정감 있는 느낌입니다. 조금 더 라인을 맞추시기 원하시면 허브 스페이스 끼셔서 오버휀다 위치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검사 통과는 되지 않습니다. 구조 변경을 하셔야 되고요. 구조 변경 대행 비용은 대부분 업체에서 30만원 전후로 받고 있습니다. 주유구 부분도 신경 쓰여 만든 부분이 보이는데요. 딱 원형으로 되어 있지 않고 타원형 부분은 나중에 요소수 추가 시 주유구가 조금 더 넓어질 수 있을
가능성을 고려하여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뒷바퀴는 대부분 피스로 고정되었고요. 순정 피스를 그대로 사용하였습니다. 전륜 부분은 기존에 있던 피스와 핀을 이용해서 고정되었습니다. 외부는 양면 테이프로 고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흙받이를 모두 제거한 상태인데도 흙이 튀거나 하는 염려가 크게 없었어요. 이상 오늘은 맥그램 오버휀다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렉스턴 스포츠 정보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